Staring at the window on a cloudy morning, trying to lick our wounds while the tea is warming. Sometimes it's like a bird that's never shipped out. Sometimes you go around on a never-ending route. This week has been a mess, but I'm gonna tell you.
야, 나 매운 거 시켰다? 근데 외국인들 매워봤자 한 개도 안 맵잖아. 먹어볼게요. 카레, 카레. 아, 매워. 매워, 진짜 매워. 배불러서 더 못 먹겠어요. One iced latte, please.
To drink or to go?
Here. And this water?
Do you need the receipt?
No, it's okay. 와, 내 커피다. Danke. 인사하는 거 봤어? 나 굳이 독일어 쓰고 싶어서 맨날 인사한다고 독일어. Danke, danke. 그렇지 않단게. <laughs> 커피 너무 쓰다. 여러분, 저 휴지 산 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괜히 그래서 계속 자꾸 코 풀고 싶어요. 손가락이 빨개졌어요. 얼죽아예요, 얼죽아. 네, 얼죽아. 얼죽아. 아, 추워, 씨. 기차역에 뚫려 있어요. 너무 손 시려.
It is time, it's the perfect summer night. And those three words are spelled out in your eyes.
여러분, 여기가 작아서 그런 걸까요? 택시가 없어요. 기차역 앞인데. 그래서 택시 station도 없고 그래서 17분 걸리긴 하는데 한번 그냥 걸어가 보려고요. 눈치가 없어서. 한 3분의 1 온 것 같아요. 아, 뿌듯해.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거리가? 약간 홍대 같은데, 홍대? 아, 갈 길이 멀다. 빨리 가야지. 그래도 많이 왔다. 그래서 좀 더 올라가야 돼요. 근데 오르막길이라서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 그래도 뿌듯하다. 택시를 안 타다니. 여러분 딱 봐도 저쪽 가파르죠? 저 오르막길 올라왔어. 조금 미련한 것 같아. 잠깐만. 여기서 이제 쭉, 쭉 더 가야 되네? 훨씬 더 가야 돼요. 직진. 알죠? 이럴 때 누가 지나가다가 lady 도와줄까? 이러면서 내가 경계하면 아니야, 나 이상한 사람 아니야 이러면서 도움이 필요해 보여서 그래 이러다가 알고 봤더니 나랑 같은 숙소 머무는 애고. 됐어 됐어. 지금 사람들 이상하게 쳐다봐요. 왜 이랬지? 아니야, 추억이야. 후. 아, 도저히 안 되겠어. 인도는 또 돌바닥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 주차 선에 맞춰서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훨씬 빨라. 삶의 질이 확 올라가. 이제 한 블록만 더 가면 돼요. 화이팅! 여기 같은데? 어, 아니네. 여기가 아닌가? 아, 여기다. 어. 와. 왜 띡 소리 나는데 안 열려. 아, 됐구나. 잠깐. 아이씨. 2층이랬는데. 유럽 2층은 한국 3층인데, 씨. 아이씨, 짜증나. 아니, 안 짜증나. 저분 진짜 천사야, 천사. 제가 쑥스러워서 극구 사양했는데도 아니야, 도와줄게 이러면서 도와주셨어요. 내 이상형. 힘센 사람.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있었어요. 와, 여기 야외야. 아, 거짓말. 2층은 엘리베이터가 안 가나 봐요. 아이씨. 아니야, 내려가는 게 더 좋으니까.
키 찾는 것부터 완전 007이었다. Ah, yeah, yes. So, okay, then I will send you a picture. Okay, so can you check my message, please? Okay, thank you. Bye. 드디어 해결. 여긴 남들이 살고 있는 곳이고 뭐 화장실이랑 욕실 이런 거고 여기가 부엌이래요. 절대 안 쓸 것 같죠? 그리고 짠! 여기가 거실이지롱. 완전 크죠? 진짜 내가 에어비앤비 온 곳 중에 제일 큰 것 같아. 여기가 이렇게 거실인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무도 안 쓰는 것 같죠? 완전 이득이에요. 왜냐? 난 거실을 통해서 이곳에 방이 있기 때문이죠. 완전 크지 않아요? 제가 봤을 때 오스트리아 다음으로 진짜 완전 큰 방이다. 아마 여기가 지금까지 제가 썼던 방 중에 제일 큰 것 같아요. 보이세요? 여기 침대도 망 큰데 여기 이만한 공간이 있어요. 봐봐요. 캐리어가 작아 보이잖아요. 아싸, 콘센트 이거다. 이거 콘센트면 완전 편하지롱. view가 와, 이런 유럽식 창문 너무 좋아. 이런 뻑뻑하고 끼익 소리 나는 거. 이런 view예요. 와, 멋있어. 여기가 극장 앞이에요. 그래서 되게 좋아요. 그리고 집도 진짜 커서 좋다. 이게 오래 머물면은 진짜 커야지 뭐 짐 풀고 하기가 좋거든요. 제가 프랑스 집에서 짐 풀기 정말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작은 집은 아니었지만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끝. 설마 여기가 화장실인가? 아니겠지. 왜? 창고인가 봐요. 무섭다. 그쵸? 기생충 같아. 씨, 안 다치는데? 됐다. 아. 그리고 아, 여기 옷장. 진짜 제 한국 그 오피스텔이 딱 이만하기만 해도 소원이 없겠다.
아, 소원은 있겠지만 여기서 한번 잘 5일 동안 생활해 보겠습니다. 아, 너무 기뻐. 그리고 저기는 또 파리가 파리. 진짜 날 계속 끝까지. 7시 17분이거든요. 7시 반에 나가려고요. 맥주를 먹어야겠어, 가서. 원래 이렇게 맥주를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데 소주파인데 소주파. 아, 눈이 안 와요. 눈오리까지 들고 왔는데. 아쉽. <laughs> 왜 이렇게 <laughs> 눈사람 같지? <laughs> 눈사람 같지 않아요, 저? <laughs> 그리고 가방은 심지어 이 흰색 가방을 멜 거란 말이지. <laughs> 갔다 올게요. 룰루랄라 룰루랄라. 아, 이거 누르랬어. 아닌가? 아, 나 Music is my life인데. Music is my life인데 에어팟 두고 왔어요. 집 다시 가야 돼. 짜잔. 이제 잘하지롱. 아, 더는. 됐다. 지금 보면 내리막길이 엄청 은근히 가팔라서 <laughs> 올라오다가 힘들만 했다. 돌바닥도 이런데. 여러분, 사람 진짜 많지 않아요? 독일이랑 다르게? 8시 14분인데 명동 같아, 명동. 아니, 홍대. 명동. 아니, 홍대. 명동, 홍대 둘 다 같아요. 진짜 많다, 사람. 왕큰 트리가 있어요. 근데 이게 크리스마스 마켓이면 나 진짜 실망인데. 아니겠지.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여기에요. 잘 찾아왔다. 중간에 잠깐 헤맸지만.
아니, 암만 생각해도 친구가 먹으러 간 게 이게 아닌데. <laughs> 여러분, 체코 물가 왜 이렇게 싸요? 파스타랑 맥주 다 시켜서 한 14,000원? 나왔어요. 너무 기분 좋아. 14,000원 실화예요? 맨날 4만원, 4만원 시키고 남기고 이랬는데 대박이다, 여기. 아름다운 나라네? 이게 크리스마스 마켓인가? 크리스마스 마켓 다 찾아오기는 했는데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아, 이거 굴뚝빵이구나. 하지만 배불러서 먹을 수 없는데 먹을까? 대박 신기하다. 내일 먹어야지. 아, 이게 시계탑인가 보다. 작네. 끝이야? 예쁜데? 진짜 맛있겠다. 이걸 먹었어야 됐는데.
Holly hanging across the door, neighbors singing tales of yore. It's so close, hardly can wait. Waking up on Christmas, children dreaming without a care. 'Tis the season most everywhere.
아, 똥냄새. 으악, 똥냄새. 미쳐, 미쳐. 아유, 헛구역질 나요, 진심. <coughs> 아, 넌 좀 냄새가 덜하다, 얘. 프라하는 연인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사실 유럽 여행을 하면서 느낀 건데 연인끼리 여행을 하는 경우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친구보다.
9시 57분이어서 사람들이 이거 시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나도 기다려야지.
Uite că-i gol, ne putem urca. Bine că a înghețat mâna. Uite, acum. Nu, uite, vezi și cum face, cum o cheamă.
Da, cu mâna, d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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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a cu coasea. Vezi? Da.
<laughs> 뭐야. 당황스러워. 가자, 가자. 베네치아에도 있었던 건데? 이거 진짜 맛있겠다. 내일 먹어야지. <gasps> 뭐야? 너무 예뻐. 전 진짜 이런 다리 있는 야경 너무 좋아해요. 약간 근데 저기 유엔빌리지고 <laughs> 한남동 같지 않아요? 남산타워랑? 약간 그림자로. 헐, 저 지금 너무 감성적이어서 여기서 울고 싶어요. 여기서 누가 프로포즈하면 어떻게 안 받아? 미쳤어. 너무 로맨틱해. 저 거의 진짜 신혼여행지 탐사하러 온 것 같아요. 지금 연인들이 엄청 많이 보이는데 진짜 다들 사진 찍어주고 싶어. 너무 예뻐서. 진짜. 이런 동상들도 있고요. 나도 찍어볼까, 내 자신? 예! 엄마, 나 까를교 왔어. 예! <laughs> 멀미나. 너무 기쁘다. 저거 시간인가? 저 빨간 색깔 뭐가 적혀있어요. 안 맞네.
저는 라스트 크리스마스를 듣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노래 들으면서 집 가려고요. 춥다. 근데 막 춥진 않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집 가는데 33분 걸려요. <laughs> 화장실 가고 싶은데 큰일 났다. 지금 밤 10시 40분인데도 사람들이 진짜 많죠. 목요일인데. 그래서 집 가는 길이 안전할 것 같아요. 다행이다. 프라하는 진짜 여자 혼자서 여행하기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근데 솔직히 그런 거 다 무시하고 <laughs> 위험해도 다니긴 했지만 아무튼 여러분들은 그래도 일찍 일찍 다니세요. 내셔널 갤러리 같죠? 하지만 아니에요. 당연하지. 집 도착. 화장실 너무 마려웠어요. 휴. 짜잔. 잘 준비를 다 마무리했습니다. <laughs> 캐리어 이렇게 두고 이렇게 했는데 새삼 방이 진짜 넓죠? 근데 문제는 진짜 히터가 없어서 목폴라 입고 <laughs> 그러고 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끼익끼익 소리 진짜 좋지 않아요? 약간 이 오래된 집에? 유럽들은 다 건물이 오래됐잖아요. 이런 감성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옆방 커플들이 잠깐 싸웠었는지 여자분이 으엥 이러고 울고 있고 남자분이 아주 스윗하게 달래주는 소리를 방금 화장실 가면서 들었어요. 이게 제가 늘 혼자 자니까 이렇게 있어도 한쪽에서만 자게 돼요. 이거를 가운데로 해서 이 두 개를 다 이렇게 즐겨서 자야겠어, 가운데로. 이렇게 넓은 침대를 쓸 줄을 모르니 원. 현재 시간은 1시 41분입니다. 아, 그거 샀어야 되는데. Advent calendar. 친구한테 한 번만 전화를 해봐야겠다. 야, 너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너 일찍 자서 일찍 일어난 거지?
아니, 일찍 일어난 거. 아, 존나 그 아는 것도 개웃겨. 거기 저녁이지?
아니, 새벽 1시 44분.
얼른 자야지, 너도. 우리 로빈은요, I believe.
왜 저래? 왜 저래, 아침부터.
가끔 우울해할 때가 있어요.
아, 그니까 내가 지금 사람이랑 있어야 행복한데 혼자 있어서 외로워서 이러는 거야. 아니, 이거 진짜 왜 있어? 진주야?
아니, 왜 너를 자극하는 거냐고.
아니, 그니까. 아니, 왜 내가 떠나는 마지막 도착지에. <laughs> 아니, 여기 프라하인데 왜 프라하 성도 없이 파리가 왜 여기 있냐고, 하필. 돌아가라는 신호 아니야?
아니, 진짜 어이없어.
그치? 이거 무슨 의미야? 이거 나 의미 부여해도 돼? 아, 이제 진짜 자러 가볼게요.
Staring out the window on a cloudy morning, trying to lick our wounds while the tea is warming.
아니, 친구랑 통화하다가 자겠습니다. 안녕. 너도 안녕해줘.
Sometimes it's like a bird that's never
안녕.
Good night.
shipped out. Sometimes you go around on a never-ending route. This week has been a mess, but I'm gonna tell you.